안녕하세요. 맨발걷기 60일차에 이 노고산에 올랐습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 지금 시간은 7시입니다. 오늘 비 온다는 예보가 있었는데 저는 깜빡하고 그냥 올라왔습니다. 7시인데도 지금 날씨가 흐려서 이 산속은 많이 깜깜하고, 저는 6시에 올라왔는데 사실 이거 지금 방송을 다시 찍는 겁니다. 아까 6시에 이제 올라와서 시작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깜깜해가지고 얼굴이 제대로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날이 밝을 때를 기다렸다가 지금 7시 정도 되니까 이제 그나마 이렇게 얼굴 형태가 보이네요. 자, 오늘 맨발걷기 60일차. 저한테는 엄청 뜻깊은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맨발 걷기를 물론 추석 때 이틀 빼먹었지만 그때 빼먹고 나머지 단 하루도 빼먹지 않고 맨발 걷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이 60일이 됐고, 2023년 10월 19일 오늘이 바로 두 달 되는 날이고요. 다른 어떤 분들은 막 600 며칠 그렇게 맨발 걷기를 하시고 계시는데 이제 겨우 두 달 돼가지고 <laughs> 막 기념하고 그런 것이 조금 나쁘끄럽긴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한 달을 지났고 이제 두 달을 맞이했지 않습니까? 제 몸에도 상당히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1부 영상과 2부 영상에서 5가지씩 해서 총 10가지에 대한 제 몸의 변화, 그런 것들을 순수하게 제가 체험한 내용들, 정말 거짓된 거 다 없이 막 방송을 위해서 제가 막 일부러 오버하는 그런 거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잖아요. 제가 방송을 제가 뭐 업으로 해서 하는 거 아니고 맨발 걷기를 하기 위해서 매일 방송을 올리자 그런 차원에서 이 동기부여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올렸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의 어떤 체험 사례들이 다른 분과 이렇게 일맥상통하거나 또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는 비교 사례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최대한 가감없이 진실되고 페이크 없는 순수한 체험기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저 따라 가 보시죠. 아이고, 이제 이 정도 날이 밝아서 다행입니다. 지금 현재 노고산에는 저 포함해서 한 6명 정도 있고요. 원래 이 시간 되면 한 10분 정도 계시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그 절반밖에 안 계십니다. 지금은 비가 그쳤지만 아까 비가 조금 떨어질 때는 우두두두 <laughs> 이제 비가 이 나뭇잎을 맞추니까 훨씬 더 비 오는 소리가 세죠. 그리고 오늘은 바람도 제법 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날씨 기온이 이제 많이 내려가면 엄청 추운 날씨일 텐데 그나마 오늘은 기온이 17도입니다. 어제보다 7도 이상 높아요. 그래서 이 바람도 불긴 하는데 좀 따뜻한 바람이 붑니다. 하지만 이제 비가 오고 있으니까 이 비 때문에 기온은 점점점 내려가지 않을까. 제가 맨발걷기 두 달 동안 맨발 걷기를 거의 매일 하면서 제 몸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째 변화는 피부가 <laughs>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40 후반에 이제 접어 들었는데, 옛날 제가 청년 때, 어렸을 때, 20, 30대의 그 사진을 보면, 정말 앳돼 보이고, 안 그래도 지금도 동안이라고 어떤 분들은 제 나이대로 안 봐주시고 한참 밑으로 보시고 막 그런데, 어렸을 때는 더 심했겠죠. 그때 좋았던 것은 이제 피부였는데, 피부가 좋은 그런 체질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다 보니까 주름도 늘고 또 피부에 잡티도 늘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건조해짐이 좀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안하고 난 다음에는 정말 말도 아니게 크림을 말도 아니게 많이 바르고, 이제 그래서 그게 이제 또 기름져 가지고 나중에는 또 막 다른 기름종이나 그런 걸로 막 닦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유, 뭐 피부 관리 그런 것들을 하기 이제 싫더라고요. 어차피 나이 먹어가면 뭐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그걸 굳이 막 정성껏 관리하고 뭐하고 해서 그 동안 피부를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자연스러워지지 않은 그런 거기 때문에 조금 인위적이어서 싫었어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늙어가야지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살았죠. 하지만 피부가 늙어가는 모습을 보면 그게 상당히 우울합니다. <laughs> 아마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런데 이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이 피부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 좋아졌다는 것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것보다 주관적인 저의 생각은 일단 까칠까칠했던 피부들이 보세요. 저 지금 자고 일어나 가지고 1시간 머리도 뭐 이렇게 막 제가 그 펌을 했기 때문에 딱히 머리를 샴푸하고 이렇게 등산을 하지 않아요. 맨발 걷기 하러 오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보시기에 제 피부가 40 후반대 피부로 보이시나요? 저는 사실 지금 면도도 안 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맨발 걷기 하고 나서 이 평소에 까칠까칠했던 피부가 엄청 부들부들해졌어요. 그래서 이게 맨발 걷기를 통해서 지압이 되고 어싱 그런 효과들이 피부로도 나타나는가 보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지압을 통해서 신경을 건드려주고 어싱을 통해서 활성산소를 중성화시켜서 몸에 균형을 맞춰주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피부 조직도 까칠했던 것이 부드러워지고 노화에 조금 더 천천히 가게 해주는 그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건 뭐 과학적으로 증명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다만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렇더라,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피부가 많이 좋아졌다. 2달 동안 맨발 걷기 하면서. 웜에 또 비가 오네. 환장하겠어요. <laughs> 어쩌겠어요. 비 오는 소리 들리시죠? 우산을 갖고 왔더라면은 지금 이 비 오는 소리가 너무 좋았을 건데. <laughs> 아이고 참. 그래요. 제가 언제 또 이 새벽에 올라와서 비를 흠뻑 맞겠습니까?
자, 두 번째는 소화 불량에 대한 문제가 정말 말끔히 해소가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맨발걷기 하면서 소화불량이 해결됐다 그런 얘기들을 해주셨거든요. 저 또한 소화불량에서 해방됐습니다. 진짜 음식을 마음껏 먹어요, 지금은. 옛날에는 부담스럽고 더부룩하고 하면 먹는 거를 그냥 줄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습니다. 지금은 정말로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고 열심히 맨발걷기 해버려요. 그러면 아침에 대변을 아주 쾌변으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저한테는 만성 질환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두통과 편두통. 사실 두통을 거의 달고 살았죠. 그리고 조금 더 심하면 편두통까지 와가지고. 그런데 지금 맨발걷기 할 수 있는 최적이다. 왜냐면 비가 이렇게 적당히 오면서 이 황토길을 적셔줬잖아요. 그러니까 딱딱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너무 물렁하지도 않고 아주 너무 딱 좋습니다. 딱. 아휴, 제가 우산만 갖고 왔더라면 이 비 오는 비를 너무 고마워할 텐데 <laughs> 지금 이 비가 그렇게 고맙지 않습니다. <laughs> 온 몸으로 비를 맞고 있어서 뭐 이런 날도 있죠. 뭐 60일 돼서 우리 하느님이 축하한다 하고 비를 이렇게 뿌려주시지 않나, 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와, 이게 은총 가득한 하루다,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자, 저 1부 영상은 이만 하고요. 저는 2부에서 또 맨발걷기 5가지 이 효과 본 내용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고 또 주의사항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